마포구가 오세훈 시장에게 하는 마지막 제안이라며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박강수 구청장은 마포구만 과도한 희생을 강요받고 있다며 마포 신규 소각장 설치 백지화 요구와 더불어 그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잡니다.
마포구는 서울시의 쓰레기장이 아니다. 박강수 구청장이 울분을 토합니다. 지난 1년 5개월간 서울시에 지속해서 대안을 제시했지만 소통이 전혀 되지 않는다며 유감을 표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이라도 서울시가 용단을 내려 마포 신규 소각장 설치 사업을 철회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입지선정위원회 회의록. 마포구는 서울시의 쓰레기장이 아닙니다. 서울시 전체를 위해 마포구만 희생하는 불행의 고리를 이제는 끊어야 합니다. 이제라도 소각장 추가 설치를 철회하고
오세훈 시장에게 하는 마지막 제안이라며 대안도 제시했습니다. 마포구의 주장에 따르면 쓰레기 직매립이 금지되는 2026년 추가로 필요한 소각 처리량은 일평균 744톤입니다. 마포구 소각장을 포함해 서울 시내 4개 소각장의 성능 개선을 통해 100% 가동할 경우 575톤이 추가 소각 가능하다는 것. 나머지 169톤은 커피박 분리배출, 음식물 쓰레기 혼합 배출 집중 단속, 사업장 생활 폐기물 자가 처리 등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즉 서울시가 말하는 1000톤 규모의 신규 소각장은 예산 낭비일 뿐이라는 것.
시설 개선으로 4개의 소각장이 100% 가동되면 2850톤 소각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매일 575톤을 추가 소각할 수 있으며 결국 직매립 금지 시 문제가 되는 쓰레기는 169톤에 불과합니다.
이 같은 마포구의 주장에 대해 서울시는 추가로 필요한 소각 처리량은 850톤이며 보수 등으로 1년에 60일가량 소각장 가동을 못하는 걸 감안하면 1000톤 규모의 추가 소각장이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또 마포구의 제안이 합리적이라면 최대한 반영할 거라면서도 사업 철회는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850톤을 매립을 했으면 이제 850톤만큼의 소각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소각장을 운영하다 보면 1년에 한 60일 정도 멈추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000톤이 더 필요한 겁니다. 근데 왜 바꿔야 되죠? 법적으로 이거 소각장은 꼭 필요한 시설이지 않습니까? 저희 행정이 뭐 이 법으로 한 것도 없었고.
한편 마포구는 이번 제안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 물리적인 행동까지도 강구할 것이라 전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협입니다.